4월 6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일진으로는 갑오다, 그죠? 갑오일진을 가졌으니까 갑오라는 글자는 갑은 뭔가 우두머리 리더의 기질이고 오는 펼치고 벌리는 거죠, 그죠? 근데 갑이 목화 통명의 어떤 기운이 생기는 날이니까 생각하는 바를 실천에 옮기기 좋은 날이죠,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고 하는 바들을 의도적으로 실천하기 좋은 날이다. 이것이 이제 전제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찌띠부터 보면, 찌띠는 뭔가 때를 기다리고 있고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자기가 하고 있던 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장 내일 성사가 되거나 뭐 그렇지는 않지만은 그렇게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원하는 바를 어떤 이룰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 하루는 뭐 조금 시간을 두고 뭔가 이루어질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뭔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대체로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성부나 결과를 봐야 되는 것은 아직은 아닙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주도하기보다는 주변의 어떤 상황들, 선배들, 윗사람들 갈래 통상대로 따라가는 거, 인정해 주는 거, 윗사람들이 해오던 것들을 존중해 주는 어떤 그런 기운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부분대로 행하면 괜찮습니다. 특히 이성의 의욕에 좀 조심해야 되는 어떤 날인데, 뭐 이성의 의욕에 조심하라 이 말은 그 상대가 표현하고 하는 바들이 진정성이 좀 떨어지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의 흐름은 막 대체로 괜찮습니다. 애정관계도 특별히 문제될 거나 그런 건 아니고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지 않습니다. 성부나 결과를 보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범띠도 내일은 뭔가 자기가 조금 자세를 낮추고 겸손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 하듯이 뭐 겸양의 어떤 덕을 발휘해서 상대를 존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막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될 것 같지는 않고 성부나 뭔가 선택을 해야 되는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토끼띠는 하루 막 전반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좋아져가는 어떤 그런 하루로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자기가 기다리고 있던 것들이 성과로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는, 결과적으로 좋아지는 어떤 그런 하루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시작했던 때보다 밤에 왔을 때, 아, 그래도 오늘 하루 괜찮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겠다 이거죠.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성부나 결과를 봐야 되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용띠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뭔가 조금 마음적이나 정서적으로 조금 여유가 가져지고 좀 풍요로움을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업적인 것을 하는 일이든지 뭔가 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는 규모를 좀 줄이고 내실을 좀 기하면 오히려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돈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괜찮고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될 거 없어 보이고 결과나 승부를 봐야 될, 선택을 해야 될 어떤 그런 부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뱀띠는 기운이 조금 넘치고 이렇게 지나쳐서 뭔가 상황보다는 실제로 있는 것보다는 좀 오버되는 어떤 그런 상황, 그런 어떤 부분으로 오지랖이 좀 넓어진다든지 또 상대 내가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해서 뭔가 문제를 만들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가 중심을 잘 잡아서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 좀 중도를 잘 지키는 하루를 보내는 게 좋습니다. 돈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뭐 조금 별로 그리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이런 부분은 과음, 과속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 승부나 선택을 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말띠는 그냥 통상 하던 대로 그냥 관례대로 그냥 하루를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변화를 주거나 바꾸거나 이런 것보다는 하던 대로, 그죠? 관례대로 통상대로 하면 큰 문제가 없는데 거기서 자기가 변화를 주려고 하고 바꾸려고 하면 그것은 오히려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려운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띠는 내일 하루 뭔가 이동이나 변동이나 출장이나 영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을 수 있고, 뭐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여행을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자도 되어 보입니다. 뭐 이런 경우에 자기를 돌아보면서 자신을 이렇게 해볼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좋게 활용을 하시면 좋겠죠. 돈은 지출이 좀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이런 부분은 <clears throat> 이동이 좀 많다 하면 교통사고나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조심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승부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원숭이띠는 그동안 조금 기다려왔던 거, 우려왔던 거, 뭔가 이렇게 고우듯이 뭔가 이렇게 몽글몽글 해오던 일이 있다면 그런 일들은 일단 마무리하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거, 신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로 협력해서 서로 반복하거나 그래 하면 문제가 되지만 서로 협조를 잘 얻어내면 일이 잘 풀려나갈 겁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clears throat> 애정관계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도 뭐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닭띠는 내일 하루 뭐 좀 즐겁게 재미있게 취미생활, 문화활동, 영화 보는 거 뭐 어쨌든 전반적으로 좀 재밌는 생활, 그죠? 즐거움, 여기서 좀 지나치면 음주 감무가 좀 심할 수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제하실 필요가 있고, 이런 날 잘못하면 이성의 스캔들이라든지 이성과의 스캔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대체로 좀 지출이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clears throat> 사건 사고는 이성에 대한 어떤 스캔들, 이성과의 관계에서 좀 절제하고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되는 것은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개띠는 뭐 한번쯤 정리하고 정돈하고 마무리하는 작은 마무리, 작은 뭐 매듭 뭐 이런 정도의 기운을 보면 됩니다. 해오던 것들, 상황들, 사람하고 관계가 정리하지 못했던 사람이 있다면 한번쯤 돌아보고 할 일이 있다면 정리를 하는 것도 이런 날의 어떤 기운입니다. 그런 기운이 있을 때 그 행위를 했을 때 그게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하는 겁니다. 돈의 흐름은 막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사건 사고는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나 결과는 선택하는 그 부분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돼지띠는 에너지가 좀 막 넘치고 왕성하고 적극적으로 뭔가 행동을 해도 괜찮은 날이네요. 돼지띠는 에너지가 계속 막 축적되는 어떤 기운이 나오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뭔가 행동하고 움직이고 해도 좋은 날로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